왜 이래, 왜 이렇게 웃어?
어?
이거 뭐야?
아니, 이게, 어, 이게 무려 한 달하고 사 일 만에, 어, 우리가 들어온 이 무게를 다이얼로 조절하는 덤벨이야.
아, 이거 뭐야? 아, 이게 뭔데 우리 집에 왔냐고.
어, 이거 뭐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주고 갔나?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이거 헬스장에 있어야 되는 물건 아니야?
헬스장에는 사실 이런 건, 이런 건 없고 낱개로 이렇게 많이 있지. 응. 응.
어, 그래서 집에 미니 헬스장을 차릴 생각이야, 지금?
이제 이거 말고는 더 살 게 없어. 이제 끝났어.
어, 그렇지?
<laughs> 이걸 한번 이제 좀 풀어볼까?
어, 진짜 이렇게 웃는 모습 처음 보네?
어, 아, 아니야. 그건 운동할 생각이 내 깊어서 그런 거지. 응, 오케이. 이건 버리지 말라 그랬어. 먼저 산 선배님들이.
아, 보관해야 돼요?
응. 잠깐만. 응. 어우, 무거워. 이게 봐봐. 최대 이십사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돼 있어. 지금은 다 들리잖아. 봐봐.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십팔 킬로그램로 이제 맞춰볼게. 이런 십팔 킬로그램.
이런 십팔 킬로그램.
응, 이런 십팔 킬로그램 하면은 봐봐. 얘는 남아있어. 대박이지?
어?
대박이지?
왜 혼자 신났지?
음, 이렇게 끼다가, 이렇게 끼다가 이제 너무 힘들어. 좀 더 내려. 그럼 십 킬로그램. 이번에 딱 십 킬로그램를 딱 해놓으면 짜잔. <laughs> 어때? 짱이지? 어, 이러다가 몸짱 되는 거 아니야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어, 어, 힘들어. 좋다. 오. 슈아. 어때? 짱이지?
근데 오빠, 갑자기 궁금한데 이거 얼마야?
응. 이거? 팔만 원.
거짓말.
팔만 원 딱 팔만 원짜리가 생겼잖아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어쨌든 이 무게 조절 덤벨로 또 열심히 운동 해보겠습니다.